깨달음의 환상에서 벗어나자. 이 책의 독자들 가운데는 이미 힐링 소사이어티를 읽은 이들도 많을 것이다. 힐링 소사이어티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깨달음의 추구가 아니라 실천이라는 점을 강조한 책이다. 개인의 깨달음, 집단의 깨달음, 더 나아가 인류 전체의 깨달음을 통해 나와 사회와 지구를 치유하자는 내용을 담고 있다. 미국에서 이 책이 출간된 이후 두 달가량 전국을 순회하며 많은 독자들을 만났다. 수십 차례 강연을 하고 독자들과 대화하면서 힐링 소사이어티에서 전하고자 했던 메시지가 더욱 분명해졌다. 다음에 실리는 글은 2001년 2월 미국 보스턴 대학에서 힐링 소사이어티를 주제로 가진 워크숍 내용을 간추린 것이다. 이미 책을 읽은 독자들에게도 많은 도움이 되리라는 생각에서 여기에 싣는다. 눈 밝은 독자들이라면 여기서 말하는 힐링이니 선택이니 실천이니 하는 말들이 모두 홍익의 다른 표현이라는 것을 알아챌 것이다. 힐링 소사이어티의 주제를 한 문장으로 표현하면 홍익하며 살자다. 그것이 전부다. 어떻게 전달해야 홍익이라는 말에 담긴 역사성이 독자들의 마음에 가 닿을 것인가? 5,000년의 시간을 견디고 오늘 우리에게까지 전해져 온 그 정신의 의미를 어떻게 알려야 제대로 전달될 것인가? 그것이 고민이다. 말로는 다 표현되지 않는 그 뜻을 단군의 자손들이 마음으로 헤아려 주기를 바랄 뿐이다. 늘 고요하고 평화롭기를 바라는 것은 깨달음이 아니다. 여러분에게 한 가지 묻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깨달음이 필요합니까?
예.
정말로 필요합니까?
예.
이제 질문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여러분, 왜 깨달으려고 합니까? 깨닫고자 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왜 명상 수행을 하고 마음 공부를 하려고 합니까? 나는 깨달음을 아주 낭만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깨달으면 영원한 평화와 자유를 얻는다고 해서 혹은 현실의 고통을 회피하려는 마음으로 깨달음을 추구하는 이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런 깨달음은 이 세상에서 빵 한 조각과도 바꿀 수 없는 쓸모없는 깨달음입니다. 깨달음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깨달음의 목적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밝고 강해지기 위해서 깨닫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과 자기가 속한 공동체와 인류를 살리기 위해서 깨닫는 것입니다. 진정한 깨달음을 얻고자 한다면 빨리 애매한 깨달음의 환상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환상 속에 살면서 항상 평화롭기를 바라고 사랑받기를 바랐다면 그건 큰 착각임을 알아야 합니다. 사람들은 흔히 깨달음을 한없이 고요하고 평화로우며 맑은 상태라고만 생각합니다. 그러나 거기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그런 정적 속에 무슨 생명력이 있겠으며 창조가 나오겠습니까? 어린아이는 맑고 순수하나 그 아이의 힘으로 어떻게 잘못된 길을 걷는 어른을 바르게 인도할 수 있겠습니까? 진정한 깨달음은 이 현실 속에서 올바른 길이 무엇인지 선택할 수 있는 힘과 지혜를 갖는 것입니다. 무나 공을 화두로 잡고 평생을 매달려도 그 상태에만 머물러 있다면 그 화두는 이 사회에, 현실에 아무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깨달음이 현실적인 생활에 도움이 안 된다면 개인이든 단체든 깨닫고자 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나는 깨달음을 통해 우리 안에 있는 선한 마음이 어떤 장애도 없이 실현되는 사회를 만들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깨달음을 우리 생활 속에서 실현하기 위해서는 많은 노력과 힘이 필요합니다. 그것은 밝기만 해서도 안 되고 또 강하기만 해서도 안 됩니다. 밝아지고 강해질 때 우리 모두가 원하는 세상을 창조할 수 있습니다. 깨달음은 선함으로 표현됩니다. 그래서 깨달음은 우리 내부에 신성이 있다는 것, 선함을 추구하는 마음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는 데서부터 시작됩니다. 먼저 그것을 발견해야 합니다. 그런 후에 그 선함을 지키고 실현하기 위해서 이 시대에 우리가 할 일이 무엇인지를 선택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우리 내부에 선함을 추구하는 마음이 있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예.
그러면 됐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일을 할 때 이 일을 하는 것이 나의 성장에 좋은지 나쁜지를 압니다. 마음을 고요히 하고 여러분 자신에게 물어보면 압니다. 어떻게 사는 것이 자기에게 이롭고 이웃에게 이롭고 이 지구에 이로운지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것을 알고 있으면 여러분은 이미 깨달은 것입니다. 깨달음은 무엇이 나와 이웃과 인류를 이롭게 하는지를 아는 것입니다. 나는 이 세상에서 깨달음을 얻었다는 사람들의 책을 많이 봤지만 그것 이상 가는 깨달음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깨달음이라는 환상에 빠져 있습니다. 깨달음은 특별한 사람들이나 얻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는 깨닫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깨달음을 동경만 하면서 평생을 살아갑니다. 여러분, 무엇을 동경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동경하는 실체가 무엇입니까? 평화와 사랑입니까? 아니면 평화와 사랑의 실천입니까? 바로 이 자리에서 자신은 이미 깨달은 상태라는 것을 자각하십시오. 우리는 이미 깨달았습니다. 그러니 그 깨달음을 선택하십시오. 그리고 실천하십시오. 홍익인간은 깨달음을 쓰는 사람이다. 여기 꽃이 보입니다. 여러분 다 보이십니까?
예.
이 꽃을 보는 것은 깨달음입니다. 깨달음은 이처럼 누구에게나 다 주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꽃에 여기를 잡을까 저기를 잡을까 하는 것은 선택입니다. 깨달음은 누구에게나 다 있지만 깨달음 자체가 바로 선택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사람들은 깨달으면 좋은 선택이 굴러들어오는 줄 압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어떤 선택을 할 것인지는 성품의 문제이고 성품은 지속적인 훈련을 통해서 다듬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수많은 깨달음과 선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깨달음을 바탕으로 순간순간 어떤 선택을 하느냐입니다. 이제 깨닫기 위해 노력하지 말고 선택을 잘하기 위해 노력하십시오. 좋은 습관을 기르기 위해 노력하십시오. 나는 깨닫지 못해서 선택을 못한다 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착각이고 핑계입니다. 스스로에게 비겁한 핑계를 대지 마십시오. 깨닫지 못했기 때문이 아니라 자신에 대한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에 단지 선택을 유보하고 망설이는 것뿐입니다.
우리 사회가 병든 것은 많은 사람들이 깨닫지 못해서가 아닙니다. 무엇이 옳은지 알면서도 그 앎을 버리고 잘못된 선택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우리는 허망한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선택은 제대로 하지 않으면서 기도만 했습니다. 전쟁을 선택해놓고 아무리 인류 평화를 기도한들 그 기도가 이루어질 리 없습니다. 홍익인간은 깨달음의 실체를 알고 깨달음을 쓰는 사람, 사용하는 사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깨달음의 정체를 모릅니다. 잘 모르기 때문에 계속 찾습니다. 깨달음은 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보고 듣고 느끼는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홍익인간은 나는 이미 깨달았다고 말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행동하는 사람입니다. 지금 우리는 깨달음을 위해서 낭비할 시간이 없습니다. 깨닫는 시간을 아까워해야 합니다. 깨달음이 이런 것이었어? 그렇다면 나는 더 이상 머뭇거리지 않겠다. 이제 선택하고 행동하겠다. 지금 당장 나와 다른 사람에게 기쁨과 행복을 줄 수 있는 일을 하면서 살겠다. 이것이 홍익인간의 생각입니다. 그러한 자각이 자기를 힐링하고 이 사회를 힐링하고 지구를 힐링합니다. 얼마나 대단합니까? 나 자신과 이 사회와 지구를 힐링하는 것 이상으로 위대한 것은 없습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말하고자 하는 깨달음은 바로 나와 이 사회를, 지구를 힐링하는 힘입니다. 그것이 내가 찾은 깨달음이었습니다. 그런데 깨닫고 보니 그러한 힘은 이미 오래전에 나한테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내게 무엇을 깨달았느냐고 물으면 나는 깨달을 것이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 고 말하는 것입니다. 힐링 소사이어티를 쓴 이유는 사람들에게 깨달음을 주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깨달음의 환상에서 깨어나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미 깨달은 여러분한테 깨달음을 강조해서 무엇하겠습니까? 중요한 것은 우리 자신을 믿고 실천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바꿀 수 있고 우리 사회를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진정한 깨달음이요, 진정한 창조입니다. 여러분은 자기 자신과 이 지구를 힐링하고 싶으십니까? 킬링하고 싶으십니까?
힐링.
정말입니까?
예.
우리 영혼은 힐링을 원합니다. 우리는 힐링하기 위해 이 지구에 왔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알아야 할 깨달음의 전부입니다. 그러나 10명이 힐링을 하고 있는데 그 옆에서 1000명이 킬링을 한다면 그 힐링이 무슨 힘을 발휘하겠습니까? 그래서 나는 적어도 1억의 지구인이 힐링해야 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도 짧은 시간 안에 늘어나야 합니다. 나는 10년도 너무 늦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의 의식이 킬링에서 힐링으로 바뀌고 집단의 의식이 또 그렇게 바뀌고 그러한 의식이 점차 확산되어 핵폭탄같이 쾅 하고 터질 때 그때라야 이 지구가 바뀝니다.
이렇게 힐링하는 사람이 계속해서 확산되면 하나의 새로운 문화운동으로 발전할 것입니다. 나는 이러한 운동을 Earth Culture라고 하겠습니다. 지구문화운동이라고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평화를 원합니까?
예.
정말로 평화를 원합니까? 이 지구의 평화가 정착되기를 정말로 원하고 있습니까?
예.
그렇다면 각자 자기에게 주어진 자리에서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의 힐링을 하십시오. 깨달음은 선택이고 그 선택을 실천하는 것이 힐링입니다. 이제 더 이상 깨닫고자 하지 마십시오. 이제 힐링하십시오. 그것이 나와 여러분이 해야 할 일입니다. 나는 여러분이 깨달음이 별게 아니군요. 그런 것이 깨달음이라면 나는 깨달은 지 이미 오래입니다. 라고 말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힐링을 선택하고 행동하기를 바랍니다. 힐링하는 습관이 아직 몸에 배지 않아서 옛날의 습관이 다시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습관을 바꾸는 데는 당연히 시간이 걸리니까요. 많은 사람들이 착각을 합니다. 깨달으면 자기가 갖고 있던 습관도 같이 없어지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깨달음은 없습니다. 깨달음의 상태란 사람의 의식을 저울에 비유할 때 눈금이 영에 놓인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인식하는 모든 정보는 저울에 올려 무게를 재는 물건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각자의 의식이라는 저울을 이용해 물건의 무게를 재듯 모든 상황과 사물과 대상을 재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 속에서 생활해 나가려면 항상 의식이 영의 상태에만 머물러 있을 수는 없습니다. 생활 속에서 화도 내고 슬퍼하기도 하며 끊임없이 짐을 올려서 재보아야 합니다. 이 세상의 삶을 살아가면서 어떻게 늘 기쁠 수만 있겠습니까? 어떻게 늘 평화롭기만 하겠습니까? 그러나 수행을 하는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과 다른 점은 바로 우리에게 영의 눈금이 있음을 안다는 것입니다. 늘 영의 상태에 머물러 있을 수는 없지만 자신이 지금 저울에 무언가를 올려놓고 있다는 것을 잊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감정에 빠져 있을 때도 원래는 영의 상태인데 지금 짐을 올려놓았다는 것을 스스로 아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원하면 언제든지 짐을 내리고 다시 영으로 돌아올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영의 눈금을 알아도 생활 속에서 늘 그 자리에 머물기가 힘든 것처럼 깨달아도 습관은 남아 있습니다. 때로 예전의 습관으로 돌아간다 해도 스스로를 자책하지 마십시오. 그럴 때는 저울 위에 올려놓았던 짐들을 잠시 내려놓고 다시 영의 자리로 돌아가 힘을 얻으십시오. 자기 자신부터 힐링해 주십시오. 자신감을 가지고 점차 나쁜 습관을 좋은 습관으로 바꾸어 나가면 됩니다. 그것이 깨달은 삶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깨달았습니까?
예.
나는 여러분이 깨달았다고 크게 선언하기를 바랍니다. 두 손을 들어보십시오. 그리고 따라서 해보십시오. 깨달음은 아무것도 아니다.
깨달음은 아무것도 아니다.
나는 깨달았다.
나는 깨달았다.
그러므로 나는 힐링한다.
그러므로 나는 힐링한다.
힐링하는 것이 이 세상을 바꾸는 길입니다. 진정한 깨달음은 나를 힐링하고 이 사회를 힐링하고 지구를 힐링하는 데 쓰여야 합니다.
깨달은 여러분, 힐링을 선택하며 살아가십시오. 2001년 2월 보스턴 대학 힐링 소사이어티 워크숍 강연 중에서 한문화학원 일지 이승헌 이사장의 저서 한국인에게 고함 중에서.